야발 독서실 옆자리 쌍 또 옷 쳐벗음? 저 새끼 총무형 말 들어보니까 삼수 사수라던데 웃통 까고 공부하는데 십 분마다 지 몸 때려서 찹! 찹! 소리나게 한다. 씨람이 진짜. 와 씨. 아니 뭐냐, 개더럽다 진짜. 이러고 막 찹! 찹 때린다는 거지. 와. 안녕하세요, 원정상이에요. 오늘 알아볼 것은 독서실 빌런들 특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 일단 먼저 제 독서실 썰을 먼저 조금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릴게요. 중학교 삼 학년 때 그쯤, 그때 당시에 제가 공부를 좀 별로 못하는 편이었어가지고 독서실을 갔었는데, 제 친구 중 한 명 예전에 이어폰을 꼽고 노래를 듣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좀 십덕 같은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들었던 노래가 케이온이라는 십덕 같은 이런 노래가 있어요.
卒業は終わりじゃない。これ
근데 이게 이어폰을 껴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를 틀고 공부를 하는 거야 걔는. 요즘은 noise cancelling이 잘 돼 있잖아요. noise cancelling이 되니까 밖에 들리는 소리랑 아예 구분이 되는데, 그때 당시에 나왔던 이어폰들은 조금 그렇게 좋은 이어폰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어폰이었으면 눈치를 챘을 텐데 걔가 소리가 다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소리가 흘러나오는 거야. 근데 그 흘러나오는 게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게 아니라 핸드폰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이어폰 연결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독서실에서 울려 퍼지는 거야, 이 소리가.
おそろの記憶だ。
그래서 내가 얘 옆에서 어깨를 툭툭 치면서 이 소리 다 들려 병이야 씨마 빨리 꺼 병이야. <laughs> 얘가 옆에서 에 하면서 바로 누르더니 이제 이어폰을 끄더군요. 옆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거리가 먼 사람들은 몰랐는데 바로 옆에 있던 여학생 두 명이 이제 저 새끼 뭐하는 병 새끼들이지 하는 그런 인간 이하를 보는 그런 <laughs> 느낌으로 쳐다보기는 했었어요. 그때 그 표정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딱 이런 느낌으로 봤었어가지고. 자, 오늘 독서실에 어떤 민폐들이 있을지 한번 먼저 짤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독서실에서 여러분들 의자에 앉아서 자보긴 했지만 이렇게 자본 적은 없을 겁니다. 이렇게 자보신 적은 아마 없을 거예요. 어, 이런 민폐들이 있다. 유형 정리해 놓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쟁이들, 뭐 모스부호 마냥 한숨, 헛기침, 가래 끓기, 코 훌쩍 등등 인간이 낼 수 있는 거의 모든 소리를 정기적으로 낸다. 파워 공부맨, 내가 왔다, 공부를 시작한다, 채점 시작한다, 나 집 간다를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해서 온몸으로 표현한다는 것이다. 특히 채점을 할 때 색연필이 아닌 사인펜 같은 거로 굉장히 강렬한 소리를 내면서 채점을 한다. 어느 순간 그 새끼가 몇 개 말고 몇 개 틀렸는지 계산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다. 캠핑족, 거의 집안 살림을 들고 온 듯한 포스를 풍기며 책상 정리를 한 시간이 걸리는 듯하다. 아, 맞아요. 이 캠핑족 있잖아요. 거의 뭐 다 들고 와. 노트북, 화장품, 거울, 펜, 핸드폰, 별의별 거를 다 들고 와서 이제 본인 책상에 다 얹는 거예요. 먹보. 이 새끼들 특징은 비닐 포장지를 바스락 바스락 소리를 내며 계속 처먹는다는 것이다. 자기는 나름 조용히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조용한 독서실 안에서는 오물오물 거리는 소리도 거의 사자후급으로 귀에 때려박힌다.
와, 이거 진짜 수험생이 되어 공부에 전념하겠다는 포부로 폴더폰으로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 여럿이 같이 쓰는 독서실에서 뚝딱거리며 문자를 한다. 뚝뚝뚝뚝 이런 식으로 장작 한 시간 동안 뚝딱뚝딱 폴더폰 키패드를 두드리고 있는 소리를 들으면 그럴 거면 왜 바꾼지 모르겠다. 그러게, 아니 문자를 한 시간 동안 할 거면 왜 바꾼 거야? 한숨형. 세상 만사 온갖 역경을 다 겪는 듯 속에서 우러나오는 깊고 강한 한숨을 내쉬며 이것도 역시 매우 정기적이다. 한숨만 들어도 여러분들 뭔가 짜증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까지 뭔가 힘들어져. 싱글벙글한 K 독서실 짤 모음. 미대 준비생이 왔다는 거 같은 퀄리티 보소? 아니 이게 진짜 계단이 있는 것 같은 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미대 준비생이 왔다 갔나봐. 어, 이런 식으로 너의 시선을 가져가겠다. 커피 잘 마셨죠? 저번에 문 열어줘서 고마움의 표시. 우리 친하게 지내요. 부담 갖지 말고 점심 식사 만나면 인사도 하고 맛있는 거 있으면 나눠 먹고 아는 오빠다 생각하고 편하게. 아는 오빠. 와, 개싫어 진짜. 자리에 몰래 이딴 거 두고 가지 마세요. 소름 끼쳐. 열심히 공부만 하실수록 주변 공기가 맑아져서 저 또한 공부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태양과 산소가 될 수 있는 비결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지랄. 지금처럼 항상 오래 공부하셔서 예쁜 외모로 열람실을 환하게 밝혀주시면 안 될까요? 일찍 가시면 열람실이 너무 어두워요. 지랄. 개소름 돋는다. 한 칸씩 텀을 두고 앉으면 서로서로 좋잖아요. 고지식하게 왜 그러는 건지 숨이 막히네요. 내일은 부디 옆을 엠티. 죄송한데 공시생이신 것 같은데 매일 커피 사오시는 건 사치 아닐까요? 같은 수험생끼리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느껴지네요. 와. 초면에 죄송한데 그 수면바지 입으신 거 민폐인 것 같아요. 보기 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이 정도 수면바지 때문에 공부를 못할 정도의 정신력이면은 어차피 공부가 안 될 거예요. 뭐야 이건 또. 나 도서관에서 자다 일어났는데 넌 지금 꿈을 꾸고 있지만 나는 꿈을 이루고 있다. <laughs> 누가 이거 붙여놓고 가. 도서관에서 자다 일어났는데 너는 지금 꿈을 꾸고 있지만 나는 꿈을 이루고 있다. 인생의 훈수를 두고 갔네요. 기생충? 여러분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얘기했던 모든 거를 다 가져오는 거야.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했다. 컴퓨터가 왜 있냐 여기? 아니 컴퓨터가 어떻게 여기 있냐? 와, 캐리어에다가 무슨 침대에다가. 와, 내가 살다 살다 별 병들을 도서관에서 많이 봤는데 저번 달에 등장한 찻잔 빌런만은 못한 것 같다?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찻잔이 굴러 떨어져 깨질 텐데 자기 자신에게 리스크를 주는 건가? <laughs> 여러분들 이거 무슨 이 새끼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야 독서실 이 야발년 뭐냐? <laughs> 아니 이 사람 뭐야 대체? 야 진짜 여기 이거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 책상. 책상 떨어지면 개사기다. 인정? 야발 독서실 옆자리 쌍 또 오쳐벗음? 저 새끼 총무형 말 들어보니까 삼수 사수라던데 웃돈 까고 공부하는데 십 분마다 지 몸 때려서 찹! 찹! 소리나게 한다. 씨람이 진짜. 와 씨. 아니 뭐냐 개더럽다 진짜. 이러고 막 찹! 찹 때린다는 거지? 와 뭐야 이거는? 이건 뭐야? 뭐 분석기야 이거? 이 문제의 전투력은 몇 정도 되지? 음 난이도 사 점 오. 안 풀어야겠군. 뭐 이지랄 하는 건가? 체인소맨이냐고? 아니 뭐야 이거 브이알 끼고 하는 건가? 대체 뭔 빌런이지 이건? 옆에를 안 보려고? 그래? <laughs> 그래, 옆에를 안 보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옆에를 안 보려면은 이 정도는 해야지. 아, 진짜 니 어그로 지린다. 아니, 이거 하울의 움직이는 도서관인데? 하울의 움직이는 도서관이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 동네 독서실 빌런. 거북이 키우는 빌런. 아저씨 옆에서 꾸리꾸리한 냄새가 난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일찍 왔더니 옆자리 서랍이 열려있더라. 미친 서랍에 거북이랑 열대어? 그 와중에 거북이 귀염. 야, 근데 거북이 귀엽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상대방이 슬리퍼를 가져간 걸 눈치를 못 챘어. 상대방이 자기 슬리퍼인 줄 아는 거지. 와, 독서실 뒷자리 스타벅스 차린 듯하다. 와, 뭐야? 와, 커피를 얼마나 많이 먹고 하는 거야. 이 정도면 진짜 죽겠다. 카페인 때문에. 아, 야발 노량진 독서실에서 치킨 먹다 쫓겨났다. 치킨 먹으니까 당연히 쫓겨나지. 야, 누가 독서실에서 치킨을 가져가냐. 독서실에서 몰래 족발 포장해왔다. 아니, 독서실 족발 빌런. 와, 이거는 진짜 개노답이다. 아니, 피자랑 스타크래프트 빌런. 아니, 이럴 거면 뭐하러 오는 거야. 독서실에서 빡쳐서 라면 끓여. 오늘 야발 헛기침충, 한숨충, 콧바람충 정모 하나 존나 시끄러워서 공부도 안되고 라면 끓여 먹음. 니가 제일 나쁘잖아 그러면은. 도서관 진상녀 처치했다. 속이 다 후련하네.
박스 칸막이충, 마우스 딸깍충, 다리 덜덜충, 투베이스 점령충, 완전 종합 세트인 재수충, 진상녀 있었는데.
레스비의 포스트잇으로 마음에 든다고 써서 줬더니 바로 짐 싸서 자리 빼더라. 그러니까 고백으로 혼내준 거죠. 독서실 고백 보면은 존나 많아요. 이것도 야 진짜 환장이야. 콜라를 줘. 콜라를 주고 콜라 먹을 때마다 사라지는 거야. 놀라셨죠? 자리에서 지켜봤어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무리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날도 더운데 콜라도 드시면서 열공하세요. 저 지금 끼 부리는 겁니다. 와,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만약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면 어떨 것 같아요? 저런 게 왔는데 상대방이 연예인처럼 막 엄청 잘생기거나 이뻐. 그럼 어때요? 옆자리 차은우야. 옆자리 막 윈터야. 근데 나한테 쪽지를 줬어. 어, 그래서 그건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하겠다. 나한테 뭔가 노리는 게 있구나. 약간 이 생각을 하겠다. 좀 도를 아십니까? <laughs> 굉장히 아름다운 도를 아십니까? 알바인 거지. 어쨌든 오늘 독서실 빌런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썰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봐.